21년 고2 3월 39번 같이 보자. Everyone automatically categorizes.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분류하고 그리고 일반화합니다. All the time, 항상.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소리지. It is not a question. 그것은 뭐가 아니다. 문제가 아니다. Of being prejudiced or enlightened. 편견적으로 돼 있거나 아니면 계몽되어져 있는 것에 그런 문제가 아니다. 어떤 편견 가진 사람이냐 아니면 계몽된 사람이냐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 Categorizes 범주는 are absolutely necessary. 뭐다? 반드시 필수적이다. For us to function. 즉 의미상주어가 되겠고 to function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어디 necessary 부사적 용법이지. 필수적인이라는 necessary 꾸며주는 거니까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에로 해석되면 되겠지. 우리가 기능하기에, 활동하고 기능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They give structure. 그들은 체계를 줍니다. To our thoughts. 우리의 사고에 체계를 주고 세계 줍니다. 상상해봐라. If we saw, 만약에 우리가 봤다면 every item, 모든 아이템을 보고 그리고 every scenario, 모든 시나리오를 다 봤대. As truly unique. 진정으로 정말로 유일무이한 것으로서, 정말로 유일무이한 것으로서, 그치? 모든 아이템과 모든 시나리오를 본다면, 그치? 본다라면 we would not even have a language. 우리는 심지어 가지고 있지 않을 거래. 언어를. 뭐 할 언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language 꾸며주지. To describe, 묘사할 언어. The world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을, 세계를 설명할 언어조차 가지지 못할 것이라고. 그치? 모든 품목과 모든 상황을 정말로 유일한 거로 본다면 우리 주변의 세계를 설명할 언어조차 없다고. But 그러나 the necessary and useful instinct, 그 필요하고 유용한 그 본능은 to generalize, 뭐 일반화하려는 본능이지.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이런 본능은 can distort, 왜곡할 수 있습니다. Our world view, 우리의 세계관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It can make us mistakenly group together things. 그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를, 그치, 잘못 그룹화하도록 함께, 그치, things, 어떤 사물들을 함께 잘못 그룹화할 수 있다고. 혹은 사람을 혹은 나라를. 어떤 거? 주격관계대명사로 that are actually very different. 실제로 매우 다른, 그치, 물건이나 사람이나 나라들을 함께 그룹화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Okay. It can make us assume. 그것은 역시 또 만들 수 있습니다. Make는 계속 무슨 동사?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두고 동사 원형 계속. 그것은 역시 우리가 가정하도록 만들 수 있대. Everything, 모든 것 혹은 모든 사람 in one category. 한 카테고리 안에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is similar, 유사하다라고 접속사 that 생략 가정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And maybe, 그리고 어쩌면 most unfortunate of all, 그치? 유감스러운 것은 여기 스럽게도 it can make us jump. 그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jump to conclusion, 성급하게 결론 내리다지. 성급히 결론 짓다. 그것은 역시 우리가 성급히 결론 짓도록 만들 수도 있대. About a whole category, 그 전체 카테고리에 대해서 뭐한 be based on, 뭐뭐에 기반한 카테고리지. PP. A few or even just one. 그치? A few, 극소수 혹은 심지어 딱 하나. Unusual example. 뭐로? 특이한 사례를. 그치? 극소수나 혹은 심지어 고작 하나 특이한 사례를 기반으로 전체 범주에 관해서 성급한 결론을 내리게 만들 수도 있다라고. 그래서 범주화를 잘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마무리하고 다음번 가보자.